르노삼성차의 역사, 에스엠 파이브가 단종 수순을 밟고 있는 가운데 이천 대 한정 마지막 판매가 시작됐다. 르노삼성차는 사 일 SM5 클래식 동일 사양의 모델 SM5 아듀를 이천 대 한정 이천만 원에 판매한다고 밝혔다. SM5 아듀는 높은 가성비를 자랑하며 판매 역주행을 기록했던 SM5 클래식의 한정판이다. SM5 클래식과 동일한 사양으로 구성되지만 가격은 개별 소비세 인하 적용 가격보다도 이천만 원, 부가세 포함해 책정됐다. SM5 아듀는 최고 출력 백사십일 마력, 최대 토크 십구 점 팔 킬로그램 미터의 이 점 영 리터 CVTC 엔진과 엑스트로닉 무단 변속기의 조화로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갖고 있다. SM5 아듀의 기본 사양에는 십칠 인치 투톤 알로이 휠, 최고급 가죽 시트, 앞좌석 파워 통풍 시트, 전자식 룸미러 및 자동 요금 징수 시스템, 듀얼 스테이지 스마트 에어백, 오토 클로징, 좌우 독립 풀오토 에어컨 등이 포함된다. 천구백구십팔 년 출시된 에스엠 파이브는 현재까지 내수 구십칠만여 대, 수출 오만여 대 등 총 누적 백이만여